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초유의 사태라고 할 정도로 지금 정말 심각한 상황인데요. 저도 오늘부터 무상교체라는 말에 저희 동네 싹 다 돌았지만 전부 소진되거나 줄이 너무 길어서 뭘 할 수가 없었어요. 다들 아시다시피 에스케이텔레콤 서버가 해킹당해서 지금 유심 개인정보가 대규모로 유출됐죠. 근데 문제는 아예 차원이 다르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래도 이름, 전화번호, 주민번호 뭐 이런 정보만 털렸다면 이번에는 아이엠에스아이, 유심 인증키처럼 결제나 인증할 때 필요한 정말 중요한 정보들이 털렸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텔레콤을 이용하는 임직원들에게 빨리 유심 교체하라는 지시가 떨어졌고, 또 이미 국민은행에서는 에스케이 문자 인증을 막아놓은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각종 에스엔에스나 카톡, 심지어 뉴스 기사에도 가짜뉴스가 엄청 퍼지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유심칩 비밀번호 설정입니다. 지금 이거 카톡으로 엄청 퍼지고 있어요. 뭐냐면 유심 복제를 막으려면 유심 비밀번호를 설정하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지금 이거 어설프게 따라했다가 초기 비밀번호 삼 회 잘못 입력해서 휴대폰이 먹통되는 바람에 하루 이천 건씩 문의 전화가 엄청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심 비밀번호 설정은 휴대폰을 분실했거나 또는 도난당했을 때 그 사람이 내 유심칩을 복사하거나 유심 정보를 빼낼 때 막는 용도로 쓰이는 거지, 이번처럼 이미 정보가 털렸을 때는 아무 소용이 없고요. 이번 해킹이랑 전혀 상관없다고 하니까 웬만하면 건드리지 마세요. 두 번째는 비밀번호를 싹 다 바꾸라는 건데요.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이번에 유심 정보가 해킹되면서 고객들의 개인정보, 심지어 휴대폰과 연동된 각종 클라우드에 있는 사진과 동영상까지 유출됐으니까 비밀번호는 싹 다 바꾸라고 하고 있는데 당연히 이것도 아니에요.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자면 우리 집 도어락이랑 비밀번호가 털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난 거지 집안에 있는 물건들은 아직은 아직은 털리지 않았습니다. 물론 앞으로 피해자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이번 유심 해킹은 고객들의 개인정보까지는 유출되지 않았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좀 말이 많아요. 바로 유심칩을 교체해도 아무 소용 없다는 건데요. 왜냐? 이번 해킹 사태가 유심 정보하고 유심 인증키 그리고 단말기 고유번호인 아이엠이아이 정보도 유출됐는데 문제는 이 아이엠이아이 이것 때문에 그래요. 먼저 아이엠이아이가 뭐냐면 휴대폰 단말기에 부여되는 고유 인증번호예요. 그래서 휴대폰을 잃어버렸을 때 추적할 수 있는 용도로 쓰이거나 또는 선택약정 가입 등에 쓰입니다. 쉽게 말해서 정품 인증키 같은 거라고 보면 되는데 문제는 이 아이엠이아이 번호는 휴대폰 자체를 바꾸지 않으면 유출당해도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오는 말이 유심만 바꿔서는 아무 소용없기 때문에 번호 이동을 해야 확실히 막을 수 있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근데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왜냐면 사실 아이엠이아이, 즉 단말기 고유번호만 유출된 거면 그렇게까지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것만 가지고 뭐 휴대폰을 해킹할 수 있는 직접적인 원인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유심 정보하고 인증키까지 모두 해킹당했다면 내 단말기를 조작하거나 휴대폰을 복사할 수 있는 요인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오히려 유심칩은 빨리 바꿔줘야 됩니다. 유심칩을 바꿔주면요, 유심의 새로운 고유번호가 다시 부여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 집 도어락과 비밀번호가 해킹당했으니까 그건 버리고 새로운 도어락 설치와 비밀번호를 다시 초기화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최악의 경우는요, 이번 유심 해킹으로 모든 도어락을 열 수 있는 마스터키, 즉 유심 인증키와 정보들을 싹 다 가져갔다면 어, 이건 진짜 심각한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당장 지금 해야 되는 건 제일 먼저 유심칩을 빨리 바꿔줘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 쉽지 않죠. 지금 알뜰폰을 포함해서 이천오백만 명이 동시에 바꾸려고 하니까 사실 당연한 건데요. 그리고 오늘부터 유심 교체 예약도 시작을 했습니다. 먼저 티월드 앱에 들어가면요, 이렇게 유심 교체 신청 예약을 할 수 있어요. 여길 누르면 유심 무료 교체 방문 예약하기가 나옵니다. 여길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신청자 확인 정보 입력란이 나오고요. 휴대폰 번호 인증까지 하고 나면 이렇게 주소를 입력하는 곳이 나와요. 여기서 여러분들 집 근처 주소를 간단하게 적고 조회를 누르면 이렇게 집 근처 티월드 매장이 나올 거예요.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찾으시고 그리고 그 옆에 선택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예약 신청 완료 버튼이 나오는데 이것만 누르면 끝입니다. 그러면 예약됐다는 문자가 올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한 매장이 유심칩이 확보가 돼야 여러분들에게 연락이 갈 거예요. 그래서 연락이 언제 올지는 사실 몰라요. 지금 매장에 대략 이삼백 개밖에 안 풀렸다고 하는데 직접 방문해서 기다렸다가 바꾸셔도 되고요. 시간이 좀 촉박한 분들은 사전 예약이라도 미리 해두세요. 그리고 방문하실 때 꼭 신분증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확인하고 교체해주니까 헛걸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유심보호서비스, 이거 가급적이면 해두세요. 여러분들 휴대폰을 보면 자동으로 티월드라는 앱이 설치되어 있어요. 앱을 눌러서 들어가 보면 바로 중앙에 유심보호 서비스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이거는 무단 기기 변경 차단이라면서 유심 무단 도용을 막을 수는 있지만 단점으로는 해외 로밍 사용이 제한되기 때문에 오늘 날짜 이후로 여행 가시는 분들은 공항에서도 유심을 쉽게 교체할 수 있다고 하니까 유심 보호 서비스보다는 유심 변경이 먼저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근데 이것도 지금 들어가 보면 서버에 문제가 생겼는지 대기시간만 백삼십 시간 넘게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가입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엠세이퍼 명의도용 방지인데요. 이것까지 해놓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 누군가 몰래 내 이름으로 휴대폰을 개통하는 걸 모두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건 패스앱이나 카카오뱅크 그리고 인터넷에서 쉽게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지금 이것도 신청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접속 자체가 잘 안되지만 그나마 인터넷이 좀 더 빠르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신청해 볼게요. 먼저 검색창에 엠세이퍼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리고 나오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중앙에 가입 제한 서비스라는 큰 메뉴 보이죠? 여길 눌러주세요. 그리고 간단히 본인 인증을 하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요. 아마 대부분 바로 여기 가입 제한을 해제한 이동통신사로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여기 전체를 클릭한 다음 하단에 있는 가입 제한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왼쪽으로 모두 넘어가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앞으로 내가 따로 설정하지 않는 한 그 누구도 허락 없이 내 휴대폰을 개통할 수 없게 되니까 이것까지 해놓으면 좋습니다. 근데 이런 사태인데도 아직까지 에스케이에서 문자 하나 오지 않고 있습니다. 평소 광고 문자는 그렇게 쉴 틈 없이 보내면서 정확히 어떤 조치를 해야 하는지 유심을 바꾸라는 문자 자체도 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사고는 자기네들이 치고 피해는 소비자들이 알아서 대처하라는 방식 자체가 불만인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앞으로 조사 결과를 발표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을 대비해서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만 해두시면 정말 도움되니까 꼭 해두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